와이프가 친구들과 커피와 점심을 먹는다며 자리를 비웠습니다. 이럴 땐 도망가야죠. 허락받는 것보다 용서받는 게 확실히 쉬워. 나는 용감하니까 난 용감해. 가보는 거야. 오늘은 와이프한테 허락을 받지 않고 도망쳐 왔습니다. <laughs> 오늘도 열바다호를 탈 거고요. 뭐 모르겠어요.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무늬를 많이 잡으면은 와이프한테 안 혼날 것 같아요. 제 생각은. 몰라요. 일단 허락보단 용서가 쉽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단 가보시죠. 첫 포인트 도착. 시작해볼게요. 첫 포인트 도착하기 첫 포인트 도착하기도 전에 지나물었어. 여기저기서 나오기 시작합니다. 희망이 보이기 시작해요. 저 한 마리 왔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어따, 찬다.
우연해.
형님, 이거 몇 번인데? 1번? 예. 1번 11번이 들어가 있네. 1번 어디 가나?
가요. 아이고, 크대.
그냥 고구마는 돼 보이네.
아, 고구마. 고구마 드롭봉 하면 안 돼요.
아, 서운하죠.
아, 맞아요.
<laughs>
아, 시원하게. 나 끈질질하다 빠뜨리면 제 책임입니까?
어우, 아니죠. 서로 이해해야지, 그 정도는.
그럼 앞으로 싹 눕혀주세요. 뒤에서 딱 준비할게요.
아, 이건 조금 큰 고구마다. 무시에 가까운.
올라온대요, 올라온대요. 세력이 좀 많이 열린, 저 뒤로 갈게요. 요리 옆으로 눕혀주세요.
괜찮아.
예. 나이스! 씨알 좋다!
아, 감사합니다. 아, 한 마리 했습니다.
오, 씨알 좋다.
야, 짜잔!
히터, 그렇지? 예? 얼굴에 먹물이 왜 그리 묻어있어요?
됐어.
아유, 올리십시오, 올리십시오. 고기 올렸잖아요.
손으로 날리면 감으셔야 돼요.
고기 먼저 올리십시오. 예. 뭔가 낭만이 있어.
낭만이 좀 어려워.
<laughs> 착! 손으로 소리를 내주면은 더 잘 나와.
차, 차. 차.
좀 더 하이.
차, 차, 차.
너무 중저음이니까 멋있으면 안 돼요.
차, 차. 차, 차. 진짜 있지.
그렇게 하면은 확실히 삑! 무늬가 안 나옵니다. 무늬가 안 나와요.
고무줄이 자꾸 잘리네.
고무줄이?
우리 애기 고무줄가.
카리스마가
차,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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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55 너무 무겁다.
어?
55 너무 무겁다. 너무 무거워다, 뭐라.
너무 무거우면은 더 많이 띄워야지. 가라앉는 속도가 빠르니까 얘네들이 어라? 애기네? 하면서 왔다가 어디 갔지? 이렇게 되는 거지.
한 달에 애기가 많이 나가겠다.
애기값만 모아서 차 한 대 뽑았지.
만나는 사람마다 거의 인사처럼 애기를 나누는.
국산, 네.
바다 위에 산타클로스.
서로 나누는 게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맞죠?
와, 이번 저는 있으면 끝내주겠다.
유명한 들고 가면 300원 장 배낭 들고 가면 대변까지 다 오겠다.
온바다 깔친 다 먹이지.
옆 동네 죽성까지도 오겠다.
거기 뭐 축제 있다며 하면서 가는 거지.
그때도 이거 팁런 타고 새벽 3시에 마무리해가지고 도착하니까 4시더라고.
응. 와, 새벽 3시까지 됐어요? 두 배는?
연장 고기 안 나오니까
그래갖고 매물도까지 간 거구나.
그러니까 3시에서 뭐 3시쯤에 매물도에서 나가니까 1시간 좀 넘게 걸려가지고 4시 좀 넘어가지고 한 5시 이제 동트잖아.
응. 네.
그래서 이제 거제 황덕도에 삼치 치자. 삼치 무조건 나오거든. 그래야 또 가가지고 또 삼치 치잖아. 삼치 가가 또 삼치 잡고.
진짜 체력이 뭐 좋은 거 혼자 드시는 것 같아.
<laughs> 체력이고 정신력이지.
정신력도 체력이 바탕이 돼야지 이게.
더 정확하게 말하면 중독이지.
응, 중독.
체력과 정신력을 이기는 중독.
이거 같습니다.
그래, 이래 돼야,
에?
이렇게 고기가 뛰고, 박하지가 한 두 마리 더 댕기고, <laughs> 만세이가 왔다 갔다.
그치. 동갈치,
동갈치.
학꽁치가 마중을 먼저 나와야 되는데.
그래야 뭔가.
위에 반짝반짝 하는데.
오, 와, 멸치대다. 아니야, 이거 불빛 비친.
아하. 아, 달빛이구나.
오늘 어떠신가요? 기분이?
썩 좋지 않습니다.
저도 매우 좋지 않아요.
<laughs> 진짜 뭐 대단한 일 하겠다고 엄청난 과정을.
그러니까, 아유. 하지만 이 문이 낭만이 있는 거야. 잘 걸릴 것 같은 불리한 예감을 항상 틀린 적이 없는데, 뭔가 걸릴 것 같으면은, 아니, 그러니까 밧줄 같은데, 저 어장줄 같은데, 뭔가 약간 걸릴 것 같으면 걸려.
여기
에이, 말이 치아야 에이.
게이드 게이드
아, 이거는 8번 촉수 문어인데?
문어?
이거는 문어. 문어의 8번째 다리에 안 그러면은 엄청난 쓰레기, 거대한 쓰레기.
문어일 것 같다. 이거 딱히 쓰레기는 없을 것 같아.
우와, 우와, 히트. 뭐야? 문어다.
문어네.
문어다.
야, 사이즈 좋다.
문어다. 대왕 문어다.
이거 설치돼야겠는데?
하나, 둘,
나이스.
대왕 문어.
자, 문어는 지퍼백에 담아갖고 쿨러에 말아 주세요.
네.
아이, 잠깐 문어 구경하는 사이에 걸릴 뻔네.
지퍼백 필요하신 분 선생님한테 달라하세요.
네. 역시 정확히 문어의 8번째 다리. 내 예상과 빗나가지 않았어요.
몇 번째 달인지 그걸 맞추네.
네?
야, 아이. 실력이.
왔어. 8번째 촉수다 또.
또 여덟 번째 촉수. 문어 다 작아네.
근데 이거 문어, 가벼운 문어. 아, 문이네. 와, 진짜 귀엽다.
와. 그래서 나오면 안 되는 문어가 나왔네.
일단 그 짜세가 나와. 사바바님은 뭔가 짜세가 나와. 그 때묻지 않는 순수한 액션.
순수하네.
PA라고 하죠. PA, pure action. 절도 있어. 약간.
이걸 전문용어로 virgin 액션이에요.
벌진.
Virgin 액션. 너무 잘 잡네.
7번째 촉수.
맞다.
갑오징어.
으아!
스미마센.
내한테도 튀었어요?
아, 안 됐어. 나한테는 됐어. 잠깐만 볼게요. 클리어. 클리어. 그리고 중요한 거는 와이프한테 말을 안 하고 왔다, 나는.
자? 뭐라고 아, 출장 맞는데.
사장님도 오늘 출장 아닙니까?
나는 해외 진출.
저는 그냥 도망. 사장님 출장. 그냥 이게
역주로 넘어갑니다.
욕지로 간대요. 욕지로 간대요. 욕지.
욕지.
역시.
아, 힘들겠다. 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야. 오, 잘,
저버리지 않지.
달려있는데.
이거다. 8번.
8분
8번 촉수다.
쓰레기야.
아니야, 8번 촉수. 8번 촉수에 나의 애기 두 개를 걸지. 정확히 8번째 맞죠. 왜냐면 원형이기 때문에 한 바퀴 돌면 다 8번째가 돼. <laughs>
정말 힘들구만.
네?
정말 힘들어.
뜰채요, 뜰채.
뜰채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아, 또 오늘도 버저비터 휘날리는 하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너무 커.
고병.
왜 이래?
오늘 너울 속에서 우리 하맘마님과 힘들게 시간 보냈습니다. 이제 맛있는 국밥 먹으러 가요. 뼈다귀 3개짜리가 될지 2개짜리가 될지 모르겠지만 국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낚시 끝!
소리도 나?
그러겠지.
방귀만 나겠네. 조졌다. 개맛있다. 진짜 존나 개맛있다. 미치겠다. 아. 선생님 내일도 나가셨습니까? <laughs>